야, 꼬맹이.
그만은 여기로 다니면 안 되는데.
지나가려면 통행료를 내야지.
크크크.
통행료가 얼만데요? 저 돈 없는데요. 교통카드밖에 없어요.
그럼 오늘만 봐줄 테니까 내일은 이틀치 한꺼번에 내. 이자도 포함해서.
이자 알지? 1,000원이 2,000원 되고 2,000원이 4,000원 되고 4,000원이 8,000원 되고 100만 1,000만.
1,200, 1,300이 되는 거야.
1,300이요?
그래, 1,300.
<laughs>
<laughs>
1300, 1300, 1300, 1300, 1300!
아야!
아야!
이런 앞잡이 같은 놈들! 어디 젊은 놈들이 어린이를 괴롭히고 돈을 뺏으려 해! 어째 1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이런 못된 놈들이 대한민국 땅에 판을 치고 있나?
100년이요? 할아버지가 100년 전에도 살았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쩔래 요놈아!
할아버지 100살 넘은 거 맞아요?
아유, 왜 이렇게 빨라요?
할아버지 무술했어요?
너희 같은 놈들 때문에 나라 빚이 생기는 거야.
그렇게까지 저희가.
아야! 니들이 하는 짓이 얼마나 앞잡이 같은지 내가 알려주마.
우와, 뭐예요? 할아버지 도사예요?
지금이 언제인지 알겠느냐?
저요. 일제강점기 시대요.
오호, 꼬맹이가 젊은이들보다 낫구만. 정확히 말하면 대한제국 시대지.
그래봤자 이런 데선 우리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고 울기만 할걸. 딱 한 주먹.
딱 그런 마음으로 일본이 우리를 농락하고 침략한 것을 모르겠느냐?
아야야야.
바로 그렇게 일제는 힘으로 우리나라의 외교권을 빼앗는 을사늑약을 맺었고 제멋대로 나라를 위한 일이라며 대한제국에 이자를 덧붙여 빚을 지웠지.
도대체 그 엉터리 같은 빚이 얼마나 되길래 그래요?
니들이 협박하던 1,300만 원 바로 그 돈이야. 당시에 1,300만 원이라는 돈은 우리나라 한 해 살림살이의 규모였어. 그러나 우리 정부는 어쩔 도리가 없었고 그러자 백성들이 힘을 모아 빚을 갚고자 했지. 그게 바로 1907년 이곳 대구에서 일어난 국채보상운동이야.
백성들이요? 어떻게요?
어? 시작은 대구 광문사 문해회의에서였지.
우리 2천만 동포가 석 달간만 담배를 끊고 한 사람이 매달 20전만 모으면 머지않아 이 빚을 다 갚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소. 나라가 위험에 빠졌는데 의로운 우리 백성들이 어찌 석 달 정도야 끊지 못하겠소. 우선 나부터 800원을 내겠소.
좋습니다. 나도 담뱃대를 버리고 동참하겠소. 그러자 그 자리에 있던 모든 회원들이 주머니를 털어 의연금을 내었는데 그 돈은 무려 2,000원이나 되었어. 이렇게 시작된 국채보상운동은 다음 달 대구 서문시장 북구정에서 국채보상운동 대구 국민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지.
남자들이 담배를 끊어 나라의 빚을 갚기로 하자 부녀자들도 일어났어.
나라를 위하는 마음과 백성된 도리는 남녀가 어찌 다르겠습니까? 우리 부인 동포들도 참된 정성으로 기부하여 국채를 갚으면 천만다행일 것입니다.
하층민으로 대접받던 기생들도 이 운동에 참여했지.
저는 본래 천박한 신분이오나 국민의 의무로 국채의 만분의 일이라도 보태고자 100원을 내었으며 누구든 의연하면 죽기를 각오하며 따라가겠습니다.
혹시 근데 어린이들도 참여했나요?
물론이지. 9살 이용봉도 세뱃돈을 내고 6살 안영식도 2원을 의연하였다는 기록이 남아있단다.
우와, 멋져요.
도적들과 걸인들조차도 의연에 참여했지. 이 이야기도 신문에 실려 전국에 퍼져나갔어.
모두가 한마음이었군요.
돈은 얼마나 모였나요? 빚은 다 갚았나요?
전국 각지에 국채보상회와 보상소가 설치되었고 국내를 넘어 일본, 연해주, 미주에 거주하는 해외 동포들도 의연금을 거두어 보내어 운동은 점점 더 크게 번져갔어. 그러자 일제는 운동의 주축이었던 대한매일신보의 발행인 배대를 고국으로 추방하려고 술책을 부렸고 책임자인 양기탁 선생도 의연금을 횡령했다는 혐의로 탄압했지. 하지만 잘못을 밝히지 못하여 무죄로 석방시킬 수밖에 없었어. 그러나 일제는 지속적으로 신문사를 압박하였고 결국 신문사는 경영권마저 빼앗겼지.
그럼 그때까지 모인 돈은요?
대부분의 의연금은 일제에 의해 행방이 묘연해졌어.
그럼 결국 실패인 건가요?
아니! 겉으로는 실패일지 몰라도 운동의 정신은 실패하지 않았어. 국채보상운동은 일제의 경제 침략에 항거하여 온 국민이 스스로 참여한 운동이며 남성 중심의 사회에서 여성들의 사회적 참여를 보여준 의미 있는 운동이고 신분과 처지에 상관없이 참여하며 다양한 모금 방식을 보여준 사회적 책임 운동이었다 할 수 있지. 국채보상운동으로 형성된 우리 국민의 단결심과 애국정신은 1919년 3.1운동, 1920년 물산 장려운동 등으로 이어졌고 1997년 외환위기 때에는 금모으기 운동으로 재현되기도 했다네. 2017년에는 국채보상운동의 전 과정을 보여주는 기록물 2475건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되는 쾌거를 이루어냈지.
우와, 할아버지 저 지금 우는 거예요?
마음이 웅장해졌어요.
아야!
왜요 또?
그러니까 이렇게 약한 자를 괴롭혀서 되겠느냐?
알았어요, 알았다고요.
아야야야.
<laughs> 근데 할아버지랑 김강재 사장이랑 닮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어디 가셨지?
어? 오라.